지난달 제십오 회 모바일 기술대상 콘텐츠 부문에서 수상하며 한국형 모바일 헬스케어 플랫폼으로 관심을 모았던 ㈜한화무역부문의 My Health Up이 순천향대학교 병원 서울병원에 채택돼 서비스가 시행될 예정인데요. 지난 십팔 일 순천향대학교 병원과 My Health Up 공급계약 및 양사 협력을 위한 업무협약 체결식을 개최했습니다. 무역부문 정현호 기자입니다.
모바일 건강검진 솔루션 My Health Up 공급계약과 양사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 체결식에는 ㈜한화무역부문 박재홍 대표이사와 서유성 병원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. My Health Up은 ㈜한화무역부문에서 개발한 어플리케이션으로 모바일을 통해 개인별 건강 상태에 따른 맞춤형 건강관리를 받을 수 있는 국내 최초 모바일 건강검진 플랫폼입니다. 또한 이번 공급계약은 국내 대학병원을 대상으로는 최초이며 앞으로 추가 의료기관 확보를 통해 플랫폼 네트워크를 확장할 계획입니다. 한편 임직원과 가족들을 대상으로 순천향대 서울병원에서 신속한 진료와 진료비 감면 혜택 등 각종 편의를 제공키로 하는 업무 협약까지 체결해 앞으로 임직원들의 건강관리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㈜한화무역부문 정현호입니다.